흔히 튀르키예를 두고 형제의 나라라고들 말합니다. 고대 돌궐과 고구려의 역사적 유대감에서 시작되어 6.25 전쟁 파병과 2002년 월드컵 3, 4위전 등 여러가지 역사적 사건으로 얽힌 한국과 튀르키예의 관계에서 비롯한 별명인데요. 튀르키예 역시도 마찬가지로 한국을 형제의 나라라고 부르며 친근하게 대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아시나요? 튀르키예는 형제의 나라가 아주 많다는 겁니다. 애초에 튀르키예에서 워낙 자주 쓰이고 인기가 많은 표현이 바로 형제의 나라이며 우리나라에서도 그 표현을 그대로 가져왔을 뿐입니다. 하지만 튀르키예는 아제르바이잔, 조지아, 파키스탄, 일본 등을 죄다 형제의 나라라고 부릅니다. 고마운 표현이기는 하지만 그들에게 있어서는 단지 우호적인 관계에 있다 정도의 의미라고 봐야겠죠. 요즘 들어서는 튀르키예가 여러 방면에서 한국과 비슷한 산업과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지라 오히려 경쟁자의 이미지가 커졌습니다. 특히 방산 분야에 있어서는 튀르키예가 대놓고 한국을 견제하고 저격까지 하면서 반드시 따라잡겠다는 야욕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물론 경쟁자의 존재는 우리한테도 좋은 자극이 되겠지만 결코 형제의 나라라고 하여 안일하기만 한 시선으로 이들을 바라봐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에 있어 진정한 형제의 나라라고 할 만한 국가가 나타나 화제입니다. 6.25 전쟁에서도 튀르키예 못지않은 도움을 줬고 지금에 와서는 누구보다도 한국의 우호적인 태도로 교류하길 바라고 있죠. 바로 그리스입니다. 물론 이들이 원하는 교류는 결코 공짜가 아닙니다. 이들이 무려 40조에 달하는 거대한 투자를 한국에 쏟으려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 누구보다도 도움의 손길이 절실했던 시기, 6.25 전쟁. 이때 진심에서 우러나온 동질감만으로 자신들의 사정이 좋지 못한데도 기꺼이 한국 땅을 밟은 나라가 바로 그리스입니다. 단순히 유엔 결의안을 이행하기 위한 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는 당시 한국의 현실에서 불과 몇 년 전 자신들이 겪었던 고통을 봤습니다. 1944년부터 1949년까지 공산주의 세력과 참혹한 내전을 치르며 15만 명에 가까운 희생을 치른 그리스. 사태가 진정되고 불과 1년 만에 한국에서도 비슷한 이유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스한테 이건 결코 남의 일이 될 수 없었습니다. 공산주의의 위협에 맞서 싸운다는 공동의 목표 아래 그리스는 자신들의 국력이 채 회복되기도 전에 유엔 참전국 중 5번째로 파병을 결정했습니다. 그리스 원정군은 육군 스파르타 대대와 공군 제13 수송편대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혹독한 내전을 겪은 베테랑들로 실전 경험이 풍부했죠. 이들의 활약은 눈부셨습니다. 1951년 1월 2381고지 전투에서 스파르타 대대 한 개 중대는 3,000명에 달하는 중공군의 파상공세를 막아내며 적 사상자 800명 이상이라는 경이로운 전과를 올렸습니다. 같은 해 10월 철원 420고지 전투에서는 22,000발의 포격 지원을 받은 중공군 연대급 병력의 공격을 단 5시간 만에 격퇴하여 미국 대통령 부대표창을 받기도 했죠.
공군의 헌신 또한 결정적이었습니다. 제13수송편대는 C-47 수송기로 총 3,983회 출격, 13,777 비행시간을 기록하며 장진호 전투의 미 해병 1사단 구출, 흥남 철수작전 지원 등 가장 치열했던 전역에서 생명선을 유지하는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그리스의 총파병 인원은 연인원 1만 547명에 달했으며 이 중 192명이 전사하고 543명이 부상당하는 큰 희생을 치렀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는 자국의 비극적 내전 경험을 공유한 대한민국을 위해 기꺼이 피를 흘렸고 이는 두말할 것 없는 진정한 혈맹의 증거입니다. 하지만 지금에 와서 이 사실을 기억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양국이 각자 현대사의 굴곡을 이겨내느라 여념이 없었고 특히 그리스는 거의 국가 부도를 넘어 멸망의 문턱까지 갔다 돌아오느라고 오래전 먼 동쪽의 나라와의 유산을 챙길 정신이 없었죠. 2009년 그리스는 국가부도라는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유로존 가입 이후 누적된 경상수지 적자와 취약한 산업구조는 글로벌 금융위기라는 외부 충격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졌습니다. 경제는 4분의 1 토막이 났고 실업률은 30% 이상까지 치솟았으며 국민들은 연금 삭감과 증세라는 뼈를 깎는 긴축 정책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 고통스러운 시간은 단순한 채무 변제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국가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죠. 이 시간을 이겨내지 못한다면 그리스라는 국가는 역사책에만 남는 존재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에게해와 동지중해에서의 해상 영유권, 대륙붕 자원 개발을 둘러싼 숙적 튀르키예의 군사적 위협은 그리스가 경제 위기로 신음하는 동안에도 끊임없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와 튀르키예는 철천지 원수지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튀르키예는 마비바탄이라는 공세적인 해양 정책을 내세우며 그리스의 주권을 위협했고 군함과 전투기가 일상적으로 영해와 영공을 침범했습니다. 그리스에게 경제 회복은 곧 국방력 재건을 의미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틀대고 있다가는 머지않아 튀르키예와 주변국들한테 자원과 미래 먹거리를 모두 빼앗겨 국가 잠재력이 질식될 게 뻔했습니다. 그리스는 지난 10년을 그야말로 폭풍과 같이 보냈습니다. 근 몇 년의 통계로 살펴보면 18%에서 9.3%로 EU 국가 중 가장 빠르게 실업률이 감소했고 GDP 대비 공공부채 비율도 207%에서 153%로 가장 크게 감소했습니다. 노동자들의 임금은 5년 동안 20.2%가 인상되어 개인 소비 증가율이 유럽 평균보다 높아졌고 이를 바탕으로 1인당 실질 GDP가 5년 사이 7.7%나 증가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벗어난 시점부턴 관광업도 다시 살아났고 3년 연속으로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자 떠났던 투자가 돌아오고 소득과 소비가 살아났으며 재정 건전성은 강화되었습니다. 2019년부터는 IMF의 구제금융도 갚아나갔고 몇 차례 조기 상환을 한 끝에 전액 상환에 성공했습니다. 2023년에는 지표상으로라지만 이탈리아보다도 경제 상황이 낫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국가 신용등급도 12년 만에 투자 적격으로 회복시켰죠. 놀라운 부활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처럼 뼈를 깎는 구조조정과 개혁을 통해 경제가 회복세로 돌아서자 그리스 정부는 가장 먼저 국방 예산을 대폭 증액했습니다. 현재 그리스는 GDP의 약 3%를 국방비에 할당하고 있는데 이는 EU 평균의 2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2036년까지 총 250억 유로, 한화 약 40조 원을 투입하는 12개년군 현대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은 단순히 낡은 무기를 교체하는 수준을 넘어 아킬레스 실드로 명명된 통합 방공망 구축을 포함해 군 구조 전체를 혁신하는 거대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리스는 멸망 직전에서 이 악물고 부활했고 그 목표는 단 하나였습니다. 튀르키예의 위협에 맞서 국가의 주권을 지키는 것입니다. 거기서 그리스가 세운 거대한 군 현대화 계획의 핵심 파트너로 떠오른 국가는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현재 양국은 당초 폴란드 방산 빅딜의 2배에 달하는 초거대 규모 협력을 논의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각에서는 이미 일부 계약이 이뤄졌다는 소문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리스가 미국이나 유럽 등 전통적인 방산 강국 대신 한국을 선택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K방산은 최첨단 성능, 합리적인 가격, 신속한 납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술 이전과 현지 공동 생산이라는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구매를 넘어 그리스 방위 산업의 자생력을 키우려는 장기적 비전과 완벽하게 부합했습니다. 사실 그리스에는 독일 라인메탈사의 전차 조립 공장이 있습니다. 즉 그런 목적은 사실 독일도 달성시켜줄 수 있었던 것인데요. 그럼에도 한국을 고른 것은 공장을 유치한 것이 무색하게도 독일은 공장 가동률과 현지화 측면에서 그리스에게 아무런 산업적 이득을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국이 튀르키예의 가장 큰 경쟁자라는 사실도 한몫했습니다. 잘 나가는 한국 방산을 보고 같은 품목으로 같은 시장을 노리고 있는 튀르키예. 그러나 사업의 진행 방식을 보면 튀르키예는 영영 한국을 따라잡지 못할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에게 튀르키예 무기에 대한 지속적인 우위를 갖는다는 것과 같은 의미였습니다. 현재 양국 간에 논의되는 패키지 딜은 해군, 공군, 육군 전력을 아우르는 포괄적인 협력안입니다. 협력의 핵심은 단연 해군력 증강입니다. 그리스와 튀르키예가 다투고 있는 주요 분쟁의 배경이 키프로스 섬과 에게해이기 때문이죠. 한국은 그리스의 세계 최고 수준의 디젤 잠수함인 도산안창호급 배치2 신규 건조를 제안했습니다. 이 잠수함은 AIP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결합해 수중 작전 능력을 극대화했으며 특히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SLBM과 순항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는 수직 발사관을 탑재해 그리스의 유사시 전략적 타격 능력까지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잠수함들은 그리스 조선소에서 공동 생산되고 기존의 그리스가 운용 중인 독일제 214급 잠수함의 성능 개량까지 한국이 담당해줄 예정입니다. 이는 그리스 해군력의 비약적 발전과 동시에 침체된 자국 조선 산업까지 부활시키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져옵니다. 공군 무기 역시 패키지에 들어갑니다. 카이는 한국형 유무인 복합편대 멀티 기술의 핵심인 로열 윙맨 시스템의 공동 개발 및 생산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그리스가 도입을 확정한 F-35 스텔스 전투기와 연동하여 자율 전투 드론이 함께 작전을 펼치는 개념인데요. 한국은 이 기술을 KF-21에 적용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하고 있지만 그리스의 협력이 있을 경우 F-35에도 통합 가능하게 만들어 시스템 별도로도 도입이 가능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를 통해 그리스 공군은 전투 효율성과 생존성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질 것이며 미국과의 관계 악화로 F-35조차 확보하지 못한 튀르키예에 대해서 압도적인 기술적 우위를 점하게 될 것입니다. 지상 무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폴란드, 루마니아 등에서 성능이 입증된 K2 전차와 K9 자주포를 비롯한 K방산 지상 무기체계 역시 주요 협력 대상인데요. 이 또한 그리스 현지 공동 생산과 기술 이전을 전제로 하여 그리스 육군의 현대화와 함께 장기적인 운용유지 기반까지 확보하게 됩니다. 이것까지 성사된다면 한국은 독일의 생산기지가 버젓이 있는 나라의 공동생산기지를 심어준다는 큰 타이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리스와 한국의 전방위적 방산협력은 튀르키예를 심각한 전략적 딜레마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그리스의 군사력이 강해지는 것을 넘어 에게해를 둘러싼 군사적 균형의 추가 근본적으로 기울어짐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F-35를 위시로 한무기 기술 격차는 한국산 로열 윙맨으로 인해 더욱 심해지고 SLBM 발사가 가능한 한국산 잠수함이 에게해에 잠행한다는 것은 튀르키예에게 있어 도저히 극복할 수가 없는 전략적 비대칭성이 발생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위협은 튀르키예군이 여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상황인데 하필이면 그리스가 한국과의 합작으로 하루아침에 그런 존재가 된다는 것이 이들에게는 악몽의 진배 없습니다. 당연히 인터넷에서는 시끌벅적하게 규탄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한국 입장에서는 튀르키예라는 방산시장의 경쟁자를 일찌감치 눌러놓을 더 없는 기회라서 이러한 의견을 거들떠볼 필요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한국 방산이라는 솔루션을 택했을 시 지정학적 위험 요소를 매우 효율적으로 제압할 수 있다는 확고한 선례까지 남기는 일입니다. 추후의 입지에 매우 큰 도움이 될 만한 사실이죠. 과거 힘이 없어 그리스에게서 도움을 받았던 한국. 그러나 시간이 지나 한국은 진짜 형제의 나라에게 기꺼이 힘을 빌려주는 나라로 탈바꿈했는데요. 만약 이 대규모 방산 협력이 성사된다면 국제사회에 미치는 영향은 앞서 2022년 폴란드와의 방산 빅딜보다도 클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상징성과 실질적 효과 양면으로 한국은 매우 강한 인상을 남기게 되겠죠. 물론 튀르키예야 한국을 더 이상 형제로 취급하지 않게 될 수도 있겠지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